친구들, 우리 이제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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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오이밭에 오이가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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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기쁨이 넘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요즘 바이러스가 심해져서 아픈 사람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이 많은 곳에 가는 것도 조심해야 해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무서운 마음, 불안한 마음이 생겼어요. 이런 마음들이 빨리 사라질 수 있도록 우리들 마음에 평화를 주세요. 그리고 아픈 사람들도 빨리 낫게 해주세요. 어린이집, 유치원, 교회, 놀이터 등 모든 곳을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때까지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늘 지켜 보호해주세요. 오늘 집에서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말씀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우리 같이 성경 말씀 외워볼까요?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11장 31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성경 말씀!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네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열왕기상 11장 31절 32절 말씀. 아멘. 와, 이 말씀을 통해서 전도사님이 어떤 말씀 전해주실지 정말 기대돼요. 우리 같이 하나, 둘, 셋 전도사님 외치고 말씀 들으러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전도사님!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어졌어요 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볼 거예요. 친구들, 시작하기 전에 친구들에게 퀴즈가 있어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누군지 알고 있나요? 맞아요. 바로 사울 왕이에요. 사울 왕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세워주셨죠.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울 대신에 다윗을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세워주셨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잘 듣는 왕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아주 사랑해서 하나님께 매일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멋진 왕이었죠. 그런 다윗 덕분에 이스라엘 나라도 하나님의 복을 아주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다윗도 시간이 흐르고 흘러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그러면 이스라엘은 누가 다스리나요? 하나님은 세 번째 왕으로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을 택해 주셨어요. 솔로몬은 다윗의 아들로 세 번째 왕이 되었지요. 다윗은 솔로몬이 왕이 될 때 마지막 말을 해주었어요. 어떤 말일까?
솔로몬아, 네가 왕이 되거든 힘써 대장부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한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만 하나님께서 너를 지켜주시고 이 나라를 지켜주실 거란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지요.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의 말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왕이 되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흘러 솔로몬도 나이가 들었어요. 그런데 친구들 이것 좀 보세요. 이게 뭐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에게 기도하고 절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던 솔로몬이 변하고 말았어요. 나에게 복 주세요, 복 주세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에게 기도해요. 그리고요. 얘들아, 더 열심히 일을 하거라. 나는 세상에서 가장 크고 멋진 왕궁을 지을 거야. 그러니 더 많은 세금도 내거라. 솔로몬 왕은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아주지 못했어요. 괴롭히었어요. 하나님이 사랑으로 돌보라고 했던 백성들을 잘 돌보아주지 못한 거예요. 어떡하면 좋죠? 하나님은 솔로몬의 이 모습을 보시고 슬퍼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이 있어요. 바로 아히야라는 선지자예요. 아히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예요. 아히야가 하나님의 무슨 말씀을 듣고 전해주었을까요? 아히야를 따라가 보았더니 아히야는 여로보암이란 사람에게 찾아갔어요. 그리고 자기가 입고 있던 새 옷을 벗어서 북북북 조각조각 찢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12조각의 옷을 북북북 찢은 뒤 여로보암에게 10조각의 옷을 주면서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이 당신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솔로몬 왕에 있던 이 나라를 둘로 쪼개서 10지파를 당신에게 주고 솔로몬에게는 오직 2지파만 남기기로 했어요. 왜냐하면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당신이 왕이 되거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왕이 되도록 하세요. 아히야는 여로보암에게 이야기했지요. 여로보암은 네, 네 대답했어요. 그렇게 솔로몬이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지난 뒤 솔로몬이 나이가 들어 죽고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 이스라엘 나라의 새로운 왕이 되었어요.
백성들은 새로운 왕이 된 르호보암에게 찾아와서 이야기했어요. 왕이시여, 왕이시여, 당신의 아버지인 솔로몬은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짐을 줬어요. 크고 멋진 왕궁을 짓느라 너무너무 고생했고요. 또 많은 세금을 내느라 아주 힘들었어요. 그러니 당신은 우리에게 일을 조금만 줄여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당신을 아주 잘 섬기겠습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은 흥! 나는 아버지보다 더 대단한 왕이 될 거야. 그러니 너희들은 더 많이 일을 하도록 해. 더 열심히 일을 하도록 해. 명령했어요. 백성들은 부글부글 화가 났어요. 뭐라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더 이상 당신을 왕으로 섬기지 않겠습니다. 당신은 이제 더 이상 우리의 왕이 아니에요. 하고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10지파가 쪼개져서 나갔어요. 이스라엘이 둘로 나눠지고 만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나라가 만들어지고 나라가 두 개로 쪼개졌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말았어요. 왜냐하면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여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솔로몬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친구들, 이 말씀은 솔로몬에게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오직 선한 길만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우리에게는 커다란 복을 주신다고 이야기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솔로몬의 이 이야기를 기억하도록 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잘 믿었던 다윗 왕의 이야기를 기억하도록 해요. 오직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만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창동교회 유치부, 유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친구를 기뻐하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 받고 사랑받는 자녀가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사는 길은 우리에게도 기쁨이 없어요.
오직 우리에게 참 선한 길을 보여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어린이가 될 수 있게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